안녕하세요. 오늘 아침 숲속농부 밥상입니다. 오늘은 맛있는 밥에 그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추어탕 국물, 그 다음에 또 제가 좋아하는 열무김치, 그 다음에 올해 처음 채취한 산마늘입니다. 그래서 오늘 산마늘에 이 조촐한 밥상이지만 제가 가장 좋아하는 건강한 밥상입니다. 아, 맛있습니다. 올해 처음 채취한, 와, 이파리 좀 보세요. 이파리 어마어마. 제가 이파리 보니까 제 손바닥 한번 해볼게요. 제 손바닥을 다 가리네. 엄청 크죠. 와, 이거를 밥을 싸서, 그 다음에 된장 올려서 제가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싸서 올해 처음 채취한 아주 야들야들한 산마늘입니다. 같이 드실까요? 향기가 그냥 봄 향기, 그 다음에 마늘 향기, 그 다음에 팔팔한 새싹 향기, 봄 향기, 이게 다 들어있습니다. 이거 한 가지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. 제가 어제 영상에 산마늘밭 올려드렸고요. 거기 보시면 그 낙엽송 밭에 저희가 임간재배 하고 있잖아요. 거기에서 저희가 조금 채취해 왔어요. 그래서 완전 친환경 유기농 산마늘입니다. 이것보다 좋은 반찬이 어디 있겠습니까? 또 한번 싸서 보겠습니다. 향기가 그냥 정말 죽여주네요. 이거 하나면 끝납니다. 제가 원래 좀 쌈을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여러 가지 야채 쌈을 가지고 밥 먹는 거 정말 좋아하는데 오늘은 이 산마늘 가지고 지금 아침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아침 먹고 오늘은 제가 좀 교육이 있어요. 그래서 임업 관련 교육이 있어서 좀 빨리 출발해야 됩니다. 그래서 지금 제가 아침을 좀 빨리 먹고 있습니다. 산마늘은 이렇게 쌈을 싸서 먹어도 좋고 또 장아찌를 해서 좋잖아요. 그러면 이제 먹는 사람에 따라 다르거든요. 저는 장아찌보다 이 쌈으로 이렇게 싸먹는 걸 제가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생쌈을 매우 좋아해요. 그래서 이거 산마늘도 지금 생쌈 제가 먹어보니까 향기가 아유, 산마늘 향기, 그 다음에 뭐 봄의 향기, 그 다음에 뭐 산속에서 나오는 에너지 다 들어있습니다. 아주 건강한 밥상입니다.
두 입. 이것도 지금 대부분 뭐 이 정도 되잖아요. 이것도 보니까 와, 이렇게 큽니다. 제가 보니까 뭐 한 12cm? 이 정도 될 것 같아요. 열무하고 추어탕이 있는지를 몰라요. 예, 나 이걸 몰라서 이것만 먹네. 옆에 있는데도 이거 산마늘만 먹고 있네. 제가 초보 농부이고, 예, 유튜브도 시작한 지 이제 얼마 안 됐거든요. 그래서 구독자도 지금 32명밖에 없어요. 그래서 오늘 보신 분들 구독도 좀 해주시면 제가 힘이 좀 날 것 같습니다. 저는 지금 숲속농부 숲에서 지금 농사를 짓고 있는데요. 여러 가지 지금 실험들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그 실험 영상을 계속 제가 업로드하고 있는데요. 여러분께서 그래도 많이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제가 더 좋은 실험 영상들을 기획하고 좀 연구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 정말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구독자는 지금 32명밖에 안 돼요. 그래도 저는 열심히 할 거예요. 그리고 제가 아직 편집 기술이 없어요. 그래서 제가 편집을 할 줄 몰라요. 전혀. 예, 그래서 뭐 숏폼에는 뭐 글자를 넣는 기능이 있긴 하더라고요. 근데 일반 영상은 뭐 그걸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제가 편집을 무편집 영상이고, 지금 제가 올린 모든 영상이 무편집 영상이에요. 편집을 못하니까 그냥 있는 그대로 제가 그 촬영을 5분짜리 하면 5분, 3분짜리 하면 3분, 10분짜리 하면 10분. 그래서 편집 없이 올리고 있어요. 왜요? 편집을 못하니까. 그래서 중간중간에 제가 막 틀려요. 그래서 그거는 여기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조금 이해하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 영상도 제가 이제 편집을 못 하거든요. 그래서 그냥 올립니다. 와, 이게 산속에서 자란 그 산마늘인데요. 한번 이 넓이 좀 보십시오. 엄청나죠? 근데 이 영상이 잘 나오고 있나 모르겠네. 이게 다 정확히 비쳤나 모르겠네. 제가 편집을 못 하잖아요. 그러면 이거 밥 먹을 때까지 다 찍으면 너무 영상이 길어지잖아요. 그래서 산마늘 향기 여러분께 전해드리면서 시간이 너무 길어지면 또 불편하니까 제가 여기까지 마치고 저는 계속 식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